아, 오잉?
안녕하세요. 솜니블 채널의 니블 마마입니다. 우리 솜이 오늘 첫 미용을 해요. 베네털 그대로인 우리 솜. 원숭이 시기를 거치면서 털이 많이 빠지긴 했었지만 자연적으로 빠진 털 이외에는 태어날 때 그대로라는 거. 포메 언니도 만났어요. 언니 반가 반가. 언니 털 멋져. 오늘 언니도 미용 온 거야? 난 여기 왜 온지 몰라. <laughs> 곰돌이 컷 아님 물개 컷을 할까 정말 고민을 많이 했는데요. 페로페라 실장님께서 물개 컷을 추천해 주셨습니다. 포메 털코트 그대로가 가장 예쁘다라고 말씀도 해주셔서 정말 갈등 제대로 했네요.
그래서 동글동글하게 잘라주는 거예요. 근데 조금 모자라죠? 그래서 곰돌이는 조금 안 권하고 싶어요.
비단 전문적인 의견이 아니더라도 우리 닌니가 솜이의 곰돌이 컷을 결사 반대해서 곰돌이 컷은 생각도 하지 못할 듯합니다. 자, 드디어 생애 첫 미용 시작합니다. 실장님 잘 부탁드려요. 우리 똥꼬발랄 솜이 발바닥 관리부터 들어갑니다. 집에서 발톱 관리하면 난리 난리가 나는데 실장님 앞에서는 이렇게 얌전해요. 싹둑 싹둑 솜이 베네털이 후두둑 떨어집니다. 디테일은 나중으로 먼저 길이감을 조절하고 있어요. 아이고, 벌써 졸려. 어머 어머, 얌전한 것 좀 보소. 와, 수북합니다. 수북 수북. 귀 청소도 하고요. 문질문질. 아이고, 귀 청소 평소에 엄청 싫어하는 우리 솜이 도망 모드예요. 가만히 좀 있어봐. 으이크. 멋진 욕조에서 반신욕 중? 아니군요. 바로 목욕. 역시 우리 솜이는 털빨. 그래도 제 눈엔 너무나 귀엽습니다. 우리 솜이 I love you.
대견하네요. 시끄러운 드라이기 소리에도 놀래지 않고 잘 참아주고 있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물개로 변신할 시간.
앉아. 너 앉아 할 줄 알잖아.
앉아, 솜이. 앉아.
엄마 앉으래.
앉아. 앉아라, 이 녀석아. 이 녀석이.
응? 앉아.
지금은 애기 사자 같죠? 아기 백사자. 섬세한 커팅. 포메는 이렇게 가위질로 해야 해서 더 수고스러울 것 같아요. 두세 시간은 좋게 미용을 해야 한다고 합니다. 오구구 얌전한 거.
잘한다. 앞에 가야지 반드시 깎여. 왜 우리 오뚜기 있잖아요.
네네.
그거처럼 계란같이 깎아주는 거예요. 착해. 너 오늘 왜 이렇게 착해? 엄마 있는데도. 그러니까 애들이 엄마한테 막 가려고 하잖아요.
네네.
그래서 원래는 같이 안 해요.
원래는.
보통 보호자가 지켜보고 있으면 가만히 미용을 받는 경우가 별로 없다고 해요. 그런데 우리 솜이! 제가 있어도 이렇게 얌전하게 미용을 받으니 더 예뻐 보입니다. 다리털도 목 뒤 털도 슥슥 싹싹. 오덩통 엉덩이도 잘 다듬어줘야죠. 솜아, 좋아. 솜이도 궁금하지? 어떻게 바뀔지. 지금 간니닌니 언니들이 집에서 우리 솜이 기다리고 있어. 어떻게 변신할지 엄청 궁금해하고 있거든? 물론 이 엄마도 결과가 엄청 궁금하다 궁금해. 왜 미용실 가서 머리하고 있으면 막 졸리잖아요? 솜이 눈이 곰실곰실한 게 솜이도 졸린가 봐요. 사람이나 강아지나 다 똑같은 것 같아요. 요렇게 배도 다듬어주고, 아유, 졸려 졸려. 꼬리털도 엄청 풍성했었거든요. 깔끔하게 다듬어주고, 아이고 졸려. 솜이 입이 이렇게 큰지 몰랐어요.
멈추지 않는 가위. 솜이가 지루할까봐 잠시 쉬어가는 타임.
<laughs> 이게 사진 찍을 때 강아지 사진사가 알려준 방법이래요. 정말 이쁘게 찍혀 이러면. <laughs>
다시 커팅.
아, 가위가 바뀌었어? 소리가 달라? 어, 소리가 달라?
이야, 가위도 알아보는겨?
발끝까지 섬세하게 커팅 들어갑니다. 점점 털이 짧아지고 있어요. 아유, 아직 적응 안 돼요. 긴 털코트 입고 있던 우리 솜이 점점 짧아지는 털을 보고 있자니 영 적응이 안 됩니다. 점점 다른 집 강아지가 되어가요. 낯설다 낯설어. 사정없이 잘려나가는 털들. 거의 완성돼가고 있어요.
네가 털어.
털어, 털어, 털어.
아까까지 잘 참고 있던 솜이 인내심에 한계가 온 듯합니다. 이쯤까지 잘 참아준 게 대견하죠. 솜아, 다 끝나간다. 조금만 참아. 드디어 완성! 물개 솜이로 변신! 솜아, 맘에 들어? 엄마는 정말 낯설다! <laughs> 물개 같기도 하고 곰돌이 같기도 한 우리 솜! 과연 언니들의 반응은?
아니야, 얘는 곰돌이 컷 아니야.
너 이리 와봐. 귀여워.
왜?
털빨이야, 소민아.
소미는 털빨이야? 기르자 그냥.
닌니가 좀 속상해요. 그냥 포메 털코트가 제일로 예쁜데 그냥 놔두지 왜 미용을 했냐고 합니다. 귀엽구만.
응. 귀엽지?
응.
처음엔 막 뭐라 하더니만 보면 볼수록 귀엽다고 하네요. 저도 처음엔 적응이 잘 안 됐는데 정말이지 보면 볼수록 귀엽습니다.
솜아, 오늘 고생했어. 예뻐 예뻐.